마태복음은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그분의 삶, 가르침, 죽음과 부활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임을 강조하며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족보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나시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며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신 후 산상수훈을 통해 하늘나라의 가치를 선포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로 시작되는 그 유명한 말씀이 여기서 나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고 바다를 잠잠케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십니다. 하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고 점점 적대감을 드러냅니다. 마태복음 후반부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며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명령을 남기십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단지 한 인물이 아닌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이며 구약의 성취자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